낡은 카세트 테이프 하나, 그것은 90 넘은 미국 노인이 임종 직전까지 놓지 않았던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쉰 목소리로 알 수 없는 한국어 단어를 내뱉으며 눈을 감았던 노인. 그의 유품 속에서 발견된 흑백 사진들과 오래된 지도 한 장, 그리고 남해안 작은 섬의 좌표. 과연 이 노인에게는 어떤 숨겨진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17살 철없이 전쟁에 뛰어들었던 소년은 어떻게 한국의 작은 섬에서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가슴 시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감동과 여운에 젖어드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이언입니다. 미국 중서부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죠. 얼마 전 90을 넘긴 아버지가 눈에 띄게 쇠약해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저희는 집에서 모시고 싶었지만 아버지는 약해진 모습을 보이기 싫다며 조용한 호스피스 시설을 원했습니다. 아버지 뜻에 따라 편안한 마지막을 준비했죠. 임종이 가까워진 어느 날 오후, 가쁜 숨을 몰아쉬던 아버지는 힘겹게 손짓으로 낡은 카세트 테이프 하나를 가리켰어요. 한국의 오래된 시조나 판소리 가락이 담긴 테이프였는데 아버지는 한국을 다녀온 후부터 거의 매일같이 그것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구성진 가락이 곁에 있기를 바라는 듯 했어요. 테이프에 애절하면서도 힘있는 소리에 아버지는 힘겹게 눈을 뜨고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저희 가족을 천천히 둘러본 아버지는 마지막 숨결과 함께 알아들을 수 없는 한국어 단어를 흘렸어요. 마치 오랫동안 기다린 누군가의 이름을 애타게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죠. 갑작스러운 죽음은 아니었지만 그 깊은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장례를 마치고 아버지의 서재를 정리하던 중 저는 먼지 쌓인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아버지의 또 다른 삶이 담겨 있는 듯 했어요. 빛바랜 흑백 사진들, 손때 묻은 카세트 테이프와 CD들, 한글로 적힌 낡은 메모, 그리고 남해안의 작은 섬이 표시된 오래된 지도까지. 아버지가 젊은 시절 한국 전쟁에 참전했다는 건 어렴풋이 알았지만 이렇게 많은 흔적을 평생 간직했다는 사실은 놀라웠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돌아가기 전 제게 유고를 한국의 그 섬에 뿌리고 마지막에 들었던 테이프를 틀어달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 알 수 없는 한국어, 그리고 유품들은 아버지의 숨겨진 삶과 한국이라는 낯선 나라에 얽힌 이야기에 대한 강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렇게 아버지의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제 앞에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아버지, 샘은 1950년 겨우 17의 나이에 친구들과 함께 부모님 몰래 입영. 서류의 나이를 속여 미 육군에 들어갔다고 해요.
당시 아버지에게 전쟁의 참혹함이나 죽음의 공포 같은 건 현실적인 고민거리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그저 친구들과 함께라면 뭐든 재미있을 것 같았고 군대에 들어간다는 사실 자체가 짜릿한 모험처럼 느껴졌던 거죠. 왜 그렇게 무모하게 자원했는지 제가 나중에 물었을 때 아버지는 그저 세상 물정 몰랐던 때였다며 씁쓸하게 웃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공병병과를 받아 파괴된 다리나 건물을 복구하는 기술을 배웠고 그 과정에서 나름의 흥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철없던 선택은 곧 한국전쟁이라는 거대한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제대로 된 실전 경험도 없이 한국 땅에 도착한 아버지는 눈앞에 펼쳐진 폐허의 풍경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잿더미로 변한 도시, 끊어진 다리, 길가에 뒹구는 잔해들, 그리고 공포에 질린 피난민들의 행렬은 어린 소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낯설고 참혹한 광경이었겠죠. 아버지는 공병으로서 직접적인 전투보다는 후방 지원 및 복구 임무에 투입되었지만 전쟁의 공포는 어디에나 있었다고 해요. 예고 없이 떨어지는 포탄 소리, 부상당한 병사들의 신음, 언제 적의 공격을 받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매순간 아버지를 짓눌렀습니다. 특히 임무 중 가까이에서 목격한 폭격의 순간과 그로 인해 쓰러져가는 전우들의 모습은 아버지의 젊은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죠. 아버지는 전쟁이란 결코 영웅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그저 파괴와 상실만이 가득한 지옥과 같았다고 제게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어린 시절에 순진했던 모험심이 가져온 혹독한 대가는 아버지의 삶에 평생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와 무게감을 남겼습니다. 1951년 무렵 아버지는 미 육군 공병부대의 일원으로 남해안의 한 작은 섬에 파견되었어요. 이전에 겪었던 치열한 전선과는 달리 섬은 비교적 조용했고 아버지는 잠시나마 숨을 돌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아버지는 미군 부대에 배속된 한국군 병사 민준 씨를 처음 만났죠. 낯선 땅에서 만난 민준 씨의 따뜻한 환대는 아버지에게 큰 위안이 되었어요. 그는 서툴지만 또렷한 영어로 아버지가 적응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진심을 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어려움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되었어요. 아버지는 전쟁으로 파괴된 섬의 교량이나 공공시설물을 복구하는 임무를 띠고 있었지만 전쟁의 상흔이 깊게 팬 섬 주민들은 낯선 제복을 입은 외국 군인인 아버지를 극심하게 경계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여러 나라 군대가 뒤섞여 있었고 그들의 개입은 군사적 지원과 동시에 복잡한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죠. 북한군과 싸우는 아군이었지만 섬 사람들에게 외국 군대는 여전히 이방인이었고 그들의 진짜 속내를 알 수 없다는 불신이 팽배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당시 주민들이 자신을 잠재적인 위협으로 여기는 듯한 때로는 노골적인 적대감이나 경멸이 담긴 시선을 느꼈다고 해요. 아버지가 장비를 들고 마을길을 지나가면 사람들이 질겁하며 피하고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리는 일도 잦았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깊은 소외감과 외로움에 시달렸죠. 아버지 역시 전쟁이 두렵고 가족과 멀리 떨어진 낯선 땅에서 의지할 곳 없는 외로운 존재였기에 주민들의 차가운 시선은 더욱 뼈아프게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도움을 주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깊은 오해와 불신의 벽에 부딪혀 고립되어 가는 상황은 아버지에게 또 다른 형태의 고통을 안겨주었어요. 자신의 진심을 알아주지 못하는 현실 앞에서 아버지는 깊은 좌절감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주민들의 싸늘한 시선과 외면 속에서 움츠러들었던 아버지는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만은 없다고 결심했다고 해요. 자신에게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존재였던 민준 씨에게 답답하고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도움을 청했죠. 아버지는 자신이 주민들을 해치러 온 사람이 아니며 그저 전쟁으로 망가진 것들을 고치고 조금이나마 돕고 싶을 뿐이라는 진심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또한 이곳에 오기 전까지 전쟁의 끔찍함을 몰랐던 철부지였고 이 낯선 땅에서 느끼는 두려움과 외로움이 크다는 것, 그리고 주민들의 경멸 어린 시선이 너무나 힘들다는 점을 솔직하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진심 어린 토로에 민준 씨는 깊이 공감하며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약속했어요. 민준 씨의 도움으로 아버지는 마을 회관 앞에 주민들이 모인 자리에서 자신의 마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아버지는 서툰 한국어와 민준 씨의 통역을 통해 때로는 눈물까지 글썽이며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했죠. 자신이 아직 20살도 되지 않은 어린 청년이며 전쟁의 참혹함에 큰 충격을 받았고 하루빨리 평화가 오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바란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낯선 땅에서 느끼는 외로움과 두려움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전했어요. 아버지의 떨리는 목소리와 진솔한 눈빛, 그리고 민준 씨의 진심 어린 통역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들은 주민들의 표정이 하나둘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그들 역시 전쟁의 공포 속에서 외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벽을 세우고 두려워했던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는 듯 했어요. 그 순간 아버지는 진심이 가진 강력한 힘을 온몸으로 느꼈다고 합니다. 꾸밈없는 진실된 마음과 태도가 사람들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깊은 신뢰와 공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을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마음이 통하는 순간 아버지와 섬마을 주민들 사이를 가로막던 불신의 얼음벽은 마침내 녹아내렸고 진정한 인간적인 연결과 교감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민들과의 오해가 풀리면서 아버지는 공병으로서 본격적인 섬 시설 복구 작업에 더욱 힘을 쏟을 수 있었어요. 무너진 작은 다리를 다시 놓고 폭격으로 일부 파손된 마을 회관과 그 안에 자리한 작은 도서관, 즉 커뮤니티 센터를 수리하는 일에 주민들과 함께 땀을 흘렸죠. 특히 그 도서관은 섬 주민들에게 단순한 책 보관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만남의 장소이자 아이들의 배움터, 그리고 섬의 역사가 담긴 기록들이 보관된 소중한 공간이었어요. 아버지는 자신의 공병 기술을 활용해 훼손된 서가를 고치고 비가 새는 지붕을 수리하는 데 열성을 다했습니다. 바로 그곳, 먼지와 낡은 책 냄새가 뒤섞인 도서관에서 아버지는 운명적인 만남을 가졌습니다. 사서이자 섬의 기록을 관리하던 젊은 여성, 소희 씨였죠. 소희 씨는 흩어진 책과 자료들을 정리하며 아버지의 복구 작업을 조용히 돕고 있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언어의 장벽 때문에 깊은 대화를 나누기 어려웠지만 훼손된 섬의 기록과 문화를 안타까워하는 소혜 씨의 눈빛과 그것을 복원하려는 아버지의 진심은 말없이도 서로에게 전달되는 듯 했습니다. 소희 씨는 아버지가 보여준 성실함과 따뜻함에 마음을 열었고 아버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는 꽤 성실한 학생이어서 작업 틈틈이 한국어를 배우고 서툰 글씨 쓰기, 숙제도 빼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는 소희 씨가 가끔 흥얼거리는 구성진 가락, 바로 한국의 전통 시조나 판소리의 한 대목을 듣게 되었죠. 가사의 뜻은 몰랐지만 그 애절하면서도 강인함이 느껴지는 소리에 아버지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알 수 없는 뭉클함을 느꼈다고 해요. 소희 씨의 설명 속에는 그 가락에 담긴 오랜 세월 사람들의 슬픔과 한, 그리고 삶을 이어가려는 의지와 희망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아버지는 한국의 전통 문화의 깊은 매력을 느끼게 되었죠.
이후 두 사람은 함께 도서관을 정비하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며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함께했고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이 조용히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와 소희 씨는 파괴된 섬마을 커뮤니티 센터를 함께 복구하고 흩어진 책과 기록물들을 정리하며 자연스럽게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특히 전쟁통에 상처 입은 아이들에게 두 사람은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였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공병 기술을 살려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작은 공터를 만들어 주었고 소희 씨는 그런 아버지 곁에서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거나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미국인 군인과 한국인 사서라는 국적과 신분의 차이를 넘어 전쟁의 폐허 속에서 미래 세대를 위해 무언가를 함께 만들어간다는 공감대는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희 씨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오랜 꿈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면 이 작은 커뮤니티 센터를 단순히 책만 빌리는 곳이 아니라 섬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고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며 아이들이 자유롭게 상상력을 펼치고 세상을 배울 수 있는 살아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는 소망이었죠. 그녀의 눈빛에는 섬과 사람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미래에 대한 간절한 희망이 담겨 있었다고 아버지는 회상했습니다. 아버지는 소희 씨의 순수하고도 강인한 꿈에 깊이 감명받았고 자신 역시 막연하게 건축가의 꿈을 꾸기 시작하며 그녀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데 힘을 보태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꼈다고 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명확한 언어의 약속은 없었지만 서로의 눈빛과 마음속 깊은 공감을 통해 보이지 않는 약속을 나눈 것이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그들의 소박한 희망과 애틋한 감정은 전쟁이라는 거대한 현실 앞에서 너무나 허무하게 꺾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공병 부대에 갑작스럽게 다른 지역으로의 긴급 이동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지체할 시간이 전혀 없었기에 아버지는 소희 씨는 물론이고 정들었던 섬마을 주민들과 제대로 된 작별 인사조차 나눌 겨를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깊은 슬픔과 안타까움, 그리고 미안함 속에서 아버지는 떠나기 전날 밤 황급히 작은 쪽지 하나를 남겼다고 해요. 그들이 함께 이야기 나눴던 한국의 옛 시조 한 구절을 서툴게 적어 애틋한 마음을 전하고 갑작스러운 이별에 대한 미안함과 함께 반드시 다시 돌아와 약속을 지키겠다는 다짐을 담으려 애썼던 것 같습니다. 그 쪽지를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정든 섬과 소혜 씨를 뒤로 한 채 다시 한번 예측할 수 없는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라이언님의 아버지 샘의 가슴 아픈 사연을 함께 했습니다. 전쟁의 상처 속에서 피어난 사랑과 아쉬운 이별, 그리고 고국에 대한 그리움까지 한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샘은 소희 씨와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평생 한국을 잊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을 통해 그분의 진심을 알게 된 라이언님께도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